안녕하세요, EGLOO입니다. 제가 한동안 못했었는데 업로드를, 제가 디지털 피아노 저렴하게 구입하실 수 있게 도와드리는 거 말고도 공연도 있고 일본 영화, 드라마, 게임, 광고, 그런 음악 녹음도 있고 마케팅 에이전시로 맛집, 헬스장, 필라테스, 네일 미용실 등등 이제 자영업 하시는 분들 평일 낮 매출까지도 올라갈 수 있게 도와드리는 회사도 하고 있고 반응형 홈페이지 만들어드리는 웹 에이전시도 하고 있고 통신 3사랑 같이 출시하게 될 평생 영원으로 컬러링을 쓰면서 영원으로 내가 선택한 대기업이 나 대신 기부까지 해주는 기부 컬러링 서비스도 출시 예정이라서 만 36세에 네, 동안이죠. 만 36세에 정말 인생 최고로 바쁜 시기를 지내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영상을 못 올렸는데도 문의 많이 주시고 건반은 계속 팔리고 있었습니다. 제 추천 랭킹 부동의 1위였던 AP750이 지금 베스트 셀링인데 그럴만하죠. 원래 410만원 정도로 출시됐어야 될 퀄리티가 200만원 중반대에 출시되기 때문에 이건 뭐 말이 필요 없죠. 그래서 전 세계적으로 지금 구하기가 힘들 정도로 인기입니다. 네, 다리가 없이 스탠드로 세우는 비콘솔형, 다리랑 몸통이 이미 일체형으로 되어 있는 콘솔형. 이렇게 오늘은 300만원 미만에서 통합 챔피언이 누군지 어떤 모델인지 추천을 해드릴 거고요. 콘솔형이 너무 크고 부피 많이 차지하실까봐 걱정들 하시던데 콘솔형 보통 제가 대략 어느 정도 크기인지 잠깐 보여드릴게요. 대구에서 구입해 주셨던 사진입니다. 다 허락받고 세팅 사진 받아서 쓰는 건데 이 정도 크기 정도인데 좀 더 정확한 비교를 위해서 이거는 화성에서 권땡성님이 구입해 주신 건데 아이들 두 명이 이렇게 연주할 수 있고 아이들 체격 대비해서 요 정도 크기 생각하시면 됩니다. 생각보다 부피가 많이 안 나가죠. 근데 내장 스피커는 엄청 빵빵해서 볼륨 한 5, 60% 정도 놓고 쳐도 정말 큽니다. 70% 넘어가면 층간소음으로 밑에 집에서 쫓아 올라올 수도 있어요. 그리고 방음 매트 필요하냐고 많이들 물어보시는데 디지털 피아노는 밤에는 헤드폰 끼면 되고 어차피 볼륨 10% 정도 놓고 쳐도 괜찮고 낮에는 그냥 치면 되니까 뭐 방음 매트까지는 사실 필요가 없거든요. 오히려 이제 먼지 끼고 관리가 안 돼서 위생적인 측면에서 좋지가 않아요. 방음 매트에 낀 먼지가 페달 쪽으로 들어갈 수도 있고 아이들이 호흡하면서 마실 수도 있기 때문에 인테리어용이라면 모르겠지만 굳이 방음 매트까지는 별로 추천드리지는 않아요. 콘솔형 같은 경우에는 뚜껑이 이미 달려있고 전용 의자까지 같이 가니까 따로 추가로 구매하실 건 사실상 없습니다. 비콘솔형도 기본으로 제가 구성해 놓은 풀 세트에 쌍열 스탠드까지 라든지 웬만한 건 다 들어가 있기 때문에 따로 구입하실 만한 옵션은 없어요. 자, 가격대별 통합 추천 들어갑니다. 네, 비슷한 가격일 때는 콘솔형이 이제 음색 퀄이나 터치감이 더 좋기 때문에 비슷한 가격에서는 콘솔을 더 추천드려요. 그리고 간단한 거 구입하셔도 되지만 초보일수록 좋은 음색 퀄리티의 건반을 구입하시는 게 간단한 음만 눌러도 이제 음색이 좋으니까 연습할 맛이 나거든요. 그래서 피아노가 방치될 확률이 줄어들기 때문에 물론 선택이시지만 개인적으로는 초보여도 어느 정도 좋은 피아노를 사시는 거를 추천드려요. 그리고 제가 가격이랑 상관없이 실제로 느끼는 음색 퀄리티랑 터치감으로 이제 추천을 드리기 때문에 이제 참고 부탁드립니다. 랭킹 5위 KA P1W, 100만원 미만에서 현재 탑입니다. 100 미만에서 충분 유일한 천연 목건의 무선 3페달을 갖춘 이 모델이 나오면서 100만원 미만 가격대에서는 평정을 했고요. 제가 봐도 100만원 밑에서는 커즈와일 KA P1W가 가장 낮고 자동차로 치면 아반떼 정도 레벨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랭킹 4위 MPS M1 SP7, 이 두 모델이 공동 4위인데 자동차로 소나타 K5 정도 레벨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SP7 경우에 음색수도 512개인데 이 가격대에서 유일하게 풀 컬러 터치 스크린을 탑재해서 컬러 터치 스크린으로 이제 스크린에서 터치를 해서 편하게 조작을 하실 수가 있어요. 음색 퀄리티도 KA P1W보다 더 앞서 있고요. 그리고 랭킹 3위는 M130W AP550 PX S7000이고요. 그리고 M130W AP550은 두 가지 모델은 콘솔형이고 S7000만 비콘솔인데 자동차로 치면 그랜저급이겠죠. 이제 목건에다가 음색 퀄리티도 4, 5위에 비해서 두 단계는 앞서 있는 모델들이에요. 그리고 카시오 PX-S7000은 비콘솔형 중에는 이 가격대에서 이제 음색 퀄리티나 터치감만 봤을 때 제일 좋은 것 같아요. 다양한 색상이 있고 이 고급 원목 나무다리 그리고 3페달은 이제 기본으로 제공이 됩니다. 랭킹 2위 CUP P1. 제가 진짜 성능으로도 가성비로도 가장 추천드리는 모델인데 4위였던 SP7이랑 가격 차이가 거의 없어요. 근데 음색 퀄리티랑 터치감은 훨씬 좋거든요. 얘 퀄리티는 제네시스급인데 소나타 가격에 출시가 됐다고 할 수 있습니다. 유광 블랙이랑 화이트, 그 다음에 무광 블랙 이렇게 있고 유광 블랙만 가격이 좀 더 높아요. 그리고 대망의 1위는 두구두구두구두구 이미 스포를 해버렸지만 AP750입니다. 어쩔 수가 없어요. 예, 410만원 정도에 출시됐어야 될 퀄리티가 200만원 중반대에 출시되고, 그러니까 자동차로 치면 벤츠 S클래스가 그랜저 가격에 나온 거예요. 그랜저 살 돈 있으면 거의 뭐 비슷한 가격에 벤츠 S클래스 살 수 있다는데, 네, 이거 안 사겠어요? 네. 전 세계적으로 너무 인기라서 한번 품절되면 뭐 한 달도 아니고 막 두 달씩 기다리셔서 받으시고 그랬거든요. 아까 사진 보여드린 분들도 8월에 사전 예약 구매하셨는데 배 통관 늦어지고 10월에 받으시고 그랬습니다. 근데 두 달을 기다려 주셨지만 받으시고 다들 너무 만족하면서 잘 쓰고 계세요. 그래서 1위엔 AP750을 비롯해서 뭐 CUP P1이라든지 뭐 다른 모델들 관심 있으시면 문의 주시면 빠르고 간결하게 안내드리겠습니다. 네, 카카오 채널 디피글루 들어오셔서 필수 클릭 1에서 6까지 눌러서 한 번씩 읽어봐 주시고요.
말 걸어주시면 안내 드릴게요. 예, 클릭해서 읽으시고 꼭 따로 말을 걸어주셔야 제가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말을 걸어주시고요. 혹시나 이제 제가 하는 뭐 사업들에 대해서 나 자영업 하는데 매출 늘리고 싶어 이러신 분들 혹시나 있으시면 그냥 편하게 물어봐 주세요. 저희가 그래도 여러분이 아실 만한 맛집 브랜드나 미용실, 학원, 병원 등등 뭐 50개 이상 전 매출 잘 되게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따로 한번 얘기 주셔도 괜찮습니다. 네, 7년간 맨날 디지털 피아노랑 음악 얘기만 했었는데 사람이 살면서 관심사가 하나가 아니잖아요. 제가 디지털 피아노 얘기만 하다 보니까 뭐 구독자들도 한계가 있고, 제가 하고 있는 것들에 대해서든 뭐든 이제는 좀 종합적인 채널로 나가볼까 하는 고민도 있어요, 사실. 네, 제 나름의 깊은 고민인데 여튼 저도 고민이 있는 똑같은 사람입니다. 네, 일단 질러봐야죠 뭐. 망하면 다시 디지털 피아노 <laughs> 얘기만 할 수도 있어요. 여튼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건반 구입 및 상담 및 문의는 이제 카카오 채널 디피글루로 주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